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진짜 SEE Learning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좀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SEE Learning은요, 이 세 가지 용어의 약자예요. 그래서 social, 사회이죠. 사회성, 그리고 emotional, 정서, 그리고 ethical, 저는 인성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social, emotional, ethical learning의 약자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사회, 정서, 인성교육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회정서 학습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아마 교육자이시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 10년, 20년 전부터 계속 사회성 발달, 정서 발달에 대한 중요성, 필요성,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많이 회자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ethical이라는 영역이 하나 더 추가돼서 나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ocial development, 즉 사회성 발달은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교육학에서 보는 부분과 이 SEE Learning에서 보는 부분을 합쳐서 제가 정의를 내렸습니다. 네, 그래서 social development, 즉 사회성 발달은요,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과 타인, 친구나 성인과의 관계 맺기, 정서적 표현, 대인관계적 능력 등의 발달을 의미하는 것으로 사회적 존재로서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인식, 대인관계적 알아차림, 타인에 대한 자비, 대인관계 기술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emotional development는 무엇이냐? 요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미 아는 부분이라 짧게 정의만 말씀드리고 넘어갈 건데요. 정서 발달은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인지하고 이해하고 명명할 수 있는 능력이 발달하는 것이라고 이해되어지고요. 적절하게 자신의 감정과 느낌을 표현하고 조절하며 행동을 조절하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시면 지금 어제와 오늘 계속해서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이 이 안에 모두 포함되는 걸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하나 추가된 ethical learning은 도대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인성교육은 존중, 책임감, 감사, 용서, 사랑, 배려, 친절, 시민의식 등 보편적인 인간성을 이해하고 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본적인 덕성들, 가치들, 그리고 우리 모두 다 연결되어 있다는 연결성, 이런 부분들을 모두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SEE Learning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SEL, 즉 사회 정서적인 부분에다가 여기서 말한 ethics나 compassion, 즉 윤리적인 부분, 인성적인 부분, 자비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더 추가가 됐고요.
또 peace education이라는 부분, 즉 평화교육이라는 부분이 실제 한 교육 분야로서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평화교육이라는 부분도 이 안에 추가가 되고, system thinking이라고 해서 아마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시스템 지능이라는 말까지 이젠 나오고 있어요. 전체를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전체를 바라보는 사고 과정, 이런 부분들을 여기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informed education이라고 해서 실제 연구를 통해서 증거 기반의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과학적인 여러 가지 근거들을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과학적인 정보들도 여기서 제공을 하고 있고, Trauma and Resilience라고 해서 우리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다는 가정을 해요. 이게 작거나 크거나 모든 사람들은 기본적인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포함이 돼서 회복 탄력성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SEE Learning에 대해서 어떻게 전체적으로 보고 있냐, 우리 어떻게 시작되었느냐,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SEE Learning은 달라이라마 스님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달라이라마 스님의 아이디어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달라이라마 스님은요, 존자께서는 우리는 서로를 한정된 자원을 갖기 위해 싸우는 반목의 대상이나 경쟁자로 보기보다는 서로 연결된 존재로 보아야 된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교육에서 알려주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교육 현장에서 인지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부분도 함께 가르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 달라이라마 존자뿐만 아니라 이 SEE Learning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가슴과 머리가 함께 만나는 교육을 해야 된다. 그거를 저는 마음과 생각이 함께하는 교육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네, 이 그림 보면 너무 예쁘죠. <laughs> 우리가 선생님들의 생각이 이렇게 바뀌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어요. 우리가 그 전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좀 감성적인 부분들, 정서적인 부분들까지도 좀 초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냈으면 좋겠다 해서 이 꽃다발을 전달하는 이런 그림으로 제가 픽을 했습니다. 네, 이러한 마음들이 SEE Learning의 서문에 달라이라마 존자께서 편지를 쓰셔서 좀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거를 한번 읽어드리면 왜 어떻게 SEE Learning이 개발이 됐는지, SEE Learning에서 도대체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가 설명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회정서 인성교육을 위한 시대가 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보이지 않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게 된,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이 마주하게 될 과제들은 국가, 윤리, 종교라는 틀을 넘어 서로 협력해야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지구촌에 함께 살고 있는 형제 자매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정된 자원을 갖기 위해 싸워야만 하는 반목의 대상이나 경쟁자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대화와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변화를 도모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줄 새로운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진 자비는 우리와 유사한 사람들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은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나 동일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만 제한될 수도 없습니다. 자비는 반드시 보편적 인간성을 지닌 모든 사람에게 확장되어야 합니다. 실제적으로 달라이라마 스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정리를 해보면 우리 모두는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친절해야 될 대상이 단지 내가 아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내가 함께 살고 있는 이 지구상의 모든 존재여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실제 교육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모형 자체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영역과 어떤 차원으로 이 프로그램을 접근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사회관계 영역으로 확장이 되고 그 다음에 시스템 영역, 사회 전체, 지구 전체 이런 시스템 영역으로 확장이 되게 되어 있고요. 또 그 안에서 알아차림과 자비, 실천적인 부분들을 연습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기 내용들을 보시면 예를 들어 볼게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개인의 영역에서 알아차림을 키운다라고 하면은 집중과 자기인식에 대한 부분의 훈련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시스템 영역에서 실천적인 부분을 본다면 지역사회에 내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참여를 할 수 있을까? 혹은 세계의 흐름에 나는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거죠. 실제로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이론의 바탕을 두고 모형의 바탕을 두고 실제적인 활동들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1년 동안 교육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실제 만들어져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럼 어떤 것들이 추가됐을까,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더 다룰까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SEL에서 다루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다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명상적인 활동들, 그리고 다양한 액티비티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비와 돌봄이라는 부분이 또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인성적인 실천 부분, 즉 engagement적인 측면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 훈련이라고 해서 우리가 마음챙김, 알아차림 이런 부분들과 접목이 되어져서 실제 아이들에게 어떻게 집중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아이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재미있는 게 선생님들이 항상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라고 학생들한테 말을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집중하는지 배우신 적 있나요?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아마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몇 분께 이렇게 질문을 해봐도 거의 안 가르쳐 주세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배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는 집중하는 방법을 다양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라우마 관련해서 모든 학생들은 아주 작게라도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것에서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학업적인 부분에 집중하기가 어렵다, 혹은 관계적인 부분에서 건강하게 만들어 나가기가 어렵더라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 프로그램을 제공을 할 때 트라우마를 좀 치유할 수 있는, 그래서 회복 탄력적인 부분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복 탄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과학적인 부분에 대한 근거들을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회복 탄력성이 무엇인지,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신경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고요. 우리의 신경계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조절하는지, 그리고 이것들이 어떻게 나에게 적용될 수 있는지까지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내부 수용 감각, 외부 수용 감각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계속해서 명상과 관련돼서 효과적인 부분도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이런 거를 깨워주는 이런 것들도 포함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르친다는 말을 함에 있어서 아, 이거를 선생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절대로 학생들에게 강요하거나 설명을 주입하는 방식이 아니라, 아까 다양한 액티비티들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스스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의견이나 선택을 굉장히 존중해서, 만약에 지금 이 학생이 지금 이 활동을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안 해도 괜찮다고 인정해주고 존중해줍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원할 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적 사고를 키우는 방법, 그리고 공평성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 공평성 교육이라고 하면 아까 그 연구물 이렇게 들으셨을 때 이전에 그 발표하신 분들 중에 이런 말씀 하셨었어요. 아이들이 힘들어하는데 삶의 불만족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불평등이더라 라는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평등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공평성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여기서 공평성 혹은 평등 이런 부분에 대한 구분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근데 평등이라고 하면 equality라고 하는데요. 평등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것을 똑같은 양의 만큼 제공하는 걸 평등이라고 하는 반면에 공평성은요, 이 친구가 필요한 만큼의 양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그림 보시면 사과를 땀에 있어서 키가 다른 친구들에게 똑같은 높이의 것을 똑같이 제공하면 어떤 친구는 사과를 따겠지만 어떤 친구는 사과를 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equity 교육은요, 실제로 이 아이들이 필요한 만큼 해주면 아이들 모두가 사과를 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걸 교육에 적용을 한다면 아이들이 필요한 정도의 교육의 양을 개개인별로 제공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평등 교육이 우선시 돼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초등학생들은 반드시 의무교육으로 받고 있잖아요. 이건 평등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걸 학교에 들어왔는데 모든 아이들이 또 다르잖아요. 그 아이들에게 맞게 교육을 제공하는 부분들을 equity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